유리함수 들어갑니다. 유리함수. 유리함수는 유리, 유리. 유자가 무슨 유자야?
있을
있을 유자. 리자가 무슨 리자야? 나눌 리자. 너희들 분수 표현이 이게 나누기라는 뜻인 거 알아 몰라?
알죠.
이게 b분의 a라는 게 무슨 뜻이라고?
A 나누기 B.
나누기 b라는 뜻이야. 우리가 나누기를 뭘로 바꿀 수 있어? 곱하기 이수의 역수.
역수. 네.
B는 그냥 b잖아.
네.
근데 b를 굳이 분수로 쓰면 1분의 b니까 그걸 역수로 쓰면 이렇게 되고, 이거를 쓸 때 분모는 이렇고 얘는 분자랑 곱해지는 거 알지?
1분의 B. B분의 1.
그지? 이거란 말이야. A 나누기 B 이 뜻이야. 자, 여기서 약분하래. 이거 똑같아. 문자가 좀 들어갔다 뿐이지. 숫자는 숫자끼리.
2분의 3.
여기 공통인수.
2분의 3.
최대 공약수로 나누는 거야. 최대 공약수. 뭐 어려울 것도 없어. 이 정도는 그냥 감으로 탁탁 나오지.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2분의 3 이고, 그리고 A 이거 알지?
3.
A 3제곱을 A제곱.
A.
다른 문자는 못 건드려. 동류항끼리밖에 약분이 안 돼.
맞아요.
A 3제곱 A제곱.
분자 2.
그럼 이거는 이 밑이 같기 때문에 분자끼리 빼주는 거 알지?
예.
네.
나누기는 분자끼리 빼주는 거야. 그럼 A잖아. A의 1은 그냥 A로 쓰는 거 알지?
네.
자, 이거 다 중학교 내용이야. 그게 분자에 있는 거니까 A 이렇게 써주고, 그리고 X 요거 그냥 해도 되지? X제곱 이 정도.
X제곱.
얘는 밑에 요게 약분.
Y 아래 Y.
자, 그 다음에 이것도 약분하래. 너희 진짜 인수분해 잘해야 된다.
맞죠.
아, 못하면 진짜
인수분해 진짜 잘해야 돼. 인수분해. 어? 언제까지? 미적분까지. 대학교까지 다 잘해야 돼. 알았지?
언제부터 안 써도 돼요?
언제부터 안 써도 되느냐고?
미적분 끝날 때까지.
너희, 아니지.
<laughs>
너희들이 자식이 아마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 왜냐하면 걔네들이 와서 물어볼 수도 있잖아.
왜 군대 가서도 안 써도 돼요?
거기서 바로 써먹을 일은 없지. 누가 이걸 물어보겠어. 그때 만약 근데 기술고시나 뭐 이런 거 보면 비슷한 것들이 나올 수도 있기는 하겠지. 자, 계속해서 장기 기억 속으로 집어넣어 주란 말이야. 알았지? 자, 인수분해 하나, 둘, 셋. 항이 세 개. 근데 뭐야? 세 개짜리 뭐야? 합, 고.
합곱.
곱해서 먼저 찾는 거야.
5일.
곱해서. 오우, 잘하네.
5에 마이너스.
그런데 마이너스니까 둘 중에 하나 마이너스.
오, 예. 네.
됐지요?
예.
자, 그럼 쓸 때 어떻게 써? x 플러스 1. 그 다음
바로 이거.
X 마이너스.
요거 그대로 쓰는 거야.
예.
이렇게 이렇게
맞죠.
사라져요.
약분 됩니까?
예.
네.
X 마이너스 5.
사라져. 그래서 x 마이너스 5 요게 약분.
그렇죠.
이게 약분. 자, 그 다음에 간단히 하쇼. 야, 진짜 간단이라는 말을 몰라서 못 풀면 안 되겠지.
와.
그렇죠.
계산할 거 다 하라는 얘기야.
그렇죠.
자, 이거 두 개.
곱해요.
지금 분모가 같지 않으면 분수 계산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 똑같이 하는데 얘는 방법이 없어. 그냥 다 곱해야 돼.
아이고.
무식하면 할 수 없어. 아, 무식이 아니라 얘는 할 게 없어. 그리고 자, 둘이 곱하면
맞아요.
X 세제곱.
얼마야? X 세제곱.
세제곱 플러스 1.
이거 안 되는 놈들은 공부할 자격도 없어. 진짜로. 자, 그래서 그냥 둘이 곱했으니까 얘는 얘랑 곱하는 거야. 이거 선생님 설명할 게 없어.
아니, 맞아요.
없어요.
문자만 들어갔다 뿐이지 중학교 때 했던 거 분수 계산 똑같다고.
네, 맞아요.
똑같아. 자, 그리고 x제곱 이거 분배해서 바로 그냥 이 정도 계산.
마이너스 2x 플러스 2.
그리고 너희들이 계산을 조금 더 해갖고 능숙해지면 이거 그냥 이렇게 곱해서 통분 아니 동류항까지 계산해서 한 번에 나와야 돼. 한 번에. 이 정도는 한 방에 나와야 된다고.
그렇죠.
자, 이렇게 곱하면 x제곱 플러스 x.
x제곱 플러스 x.
자, 그래서 당연히 동류항끼리밖에 계산이 안
안 돼요.
안 돼요.
되지.
3x제곱
3x제곱
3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x 플러스 2.
플러스 2.
인수분해가 되나?
아니, 안 될 것
안
아니요.
같은데.
되지.
예, 끝.
안 돼. 끝.
오케이.
이게 간단한 거야.
맞죠?
자, 5번.
자, 그 다음 얘는 더하기가 아니라 곱하기 곱하기 인수분해.
곱하기
인수분해.
다 해야 돼요.
다 보는 순간에 이렇게 해놓고 인수분해 어떻게 돼? x
마이너스 5
5 플러스
마이너스 5
플러스 1
1.
x 플러스 1. 그 다음 곱하기니까 분모는 분모끼리 곱하는 거야. 여기는 x
플러스 3.
플러스 3 마이너스 1.
네, 마이너스 1
옳지. 이렇게 어차피 분자는 분자끼리 곱하는 거야. 뭐야?
플러스
x
플러스 3
3
플러스 3 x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그 다음 여기는 x만, 오유 잘하네.
마이너스 5 플러스 2.
x 플러스 2.
플러스 2.
그리고 분모 분자 같은 게 있으면 약분을 해야지.
나 없어요.
X 마이너스 5.
약분. x 마이너스 5가 있네.
네, 3도 해줘요.
약분. 3도 약분. 또 있니?
아니요.
없어요.
없네. 그럼 이거 그냥 써줘도 되고, 그냥 인수분해가 여기서는 간단한 상태이기 때문에 인수분해된 상태로 이렇게 그냥 써줘도 상관이 없어요.
돼요. 없어요.
됐습니까?
예.
네,
풀어서 써줘도 상관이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됐지? 자, 간단히. 당연히 분수기 때문에 분모가 같지 않으면 계산을 못해요.
안 돼요.
그치?
네.
자, 근데 싹 보니까 그래도 같은 놈 있네, 양심적으로.
음,
그러게요.
두 번 써졌지.
음,
그럼 자, 분모가 같을 때는 분자끼리만 계산하면 되니까 분모 한 번씩만 써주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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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플러스 3.
그렇죠.
자, 근데 여기다가 누굴 곱해줬어?
X 플러스 3이요.
옳지, 끝. 그리고 얘는 아까 같이 곱하기가 아니야.
네.
더하기.
X 플러스 1.
여기는 뭘? X 플러스 1. 이렇게 놔두는 놈들 안 돼. 성의가 없어. 성의가.
그렇죠.
맞아요.
성의가 없어. 분모 똑같고 분자
2x
X, 2x 플러스 4.
2x 플러스 4 됐니?
플러스 4. 예.
넵.
그런데 이 분자가 야, 분배 법칙이 돼, 안 돼?
되죠?
되지.
2로 묶어줘요.
2로 묶어야지.
그렇죠. x 플러스 2.
공통이 있어 없어?
어? 있어요.
약분해줘야지.
오.
그래서 이런
어.
x 플러스 1.
거 놔두면 안 되지. X 플러스 3분의 2 이렇게 써주는 거야.
x 플러스 3분의 1. 아, 2. 2. 어, 네.
알겠지?
아.
됐지요? 그 다음에 이게 뭐야? 아, 이 그래프 그리는 거구나.
그 그래프 그리는 거예요.
자, 여기 다 알겠지?
예.
자, 이제 이쪽을 지웁니다. 야, 여기 사진 한 방만 찍어줘.
넵. 넵.
아니, 니네 사진으로.
아, 예, 자기 걸로.
없어도 되겠어?
네, 저 상관없을 것 같아요.
그래? 민영이는 날 찍지 말고.
잠시만요.
됐지?
네, 잠시만요. 됐습니다.
아, 요즘 사진 찍으면 정말 사진을 찢어버리고 싶어.
아,
에?
너무 선생님 모습이 보기가 싫어갖고.
네, 그 탭으로 찍은 사진 못 찍잖아요.
에?
여기로 찍은 사진 못 찍잖아요.
뭘 못 찍어. 자, 그래프 그리는 거야.
예.
근데 이거 언제부터 했어? 초등학교 때부터.
어제부터.
<laughs> 초등학교 때부터. 자, 이렇게 미지수 x가 분수에 들어있는 이런 형태만 따로 분수함수라고 그래.
네. 분수 함수.
분수함수. 봐, 유리함수가 있어. 유리수는 분수를 다 포함하는 거거든.
그렇죠.
그래서 유리함수에는 다항함수도 다 들어가.
맞죠?
오,
다항함수 다 들어가.
어, 네.
알았지? 기억해라. 이런 것도 시험에 내더라. 유리함수에는 유리수가, 자, 이거 한번 다시 짚고 넘어가자. 유리수, 나눌 수 있는 수.
그렇죠.
자, 유리수 지금 이거를 크게 나누면 정수가 있고
정수가 아닌 수.
정수가 아닌 유리수가 있단다.
아, 네.
알겠어? 정수도 유리수야.
예.
정수 하나만 대봐. 누구?
0.
아, 진짜.
양의 정수, 음의 정수.
0. 이따 하자. 0. 0을 분수꼴로 만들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왜 없어?
아, 있어요. 0분의 0. 아, 0분의 1.
분모가 0인 걸.
1분의 0?
아, 정말.
1분의 5.
분모가 0인 건 존재하지 않는다고.
아,
절대로.
그건 뭐예요, 그러면?
3분의 0 뭐 이렇게 수두로 벅적한데 그걸 못 찾아내니?
아,
아니, 만약 0분의 3 이렇게 있으면 어떻게 돼요?
넌 아까 얘기할 안 된다고. 그런 건 존재하지 않는 수라고. 분모가 0인 거.
아, 그냥 존재하지 않는 수예요?
이거 했어 안 했어? 야, 0 곱하기 x가 3 이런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없죠.
이거를 굳이 나타내면 곱하기는 넘어가면 나누기니까 이런 꼴이 된다고.
아, 아, 네, 뭔 소리인지 알겠어요.
했어 안 했어? 분모가 0이 되는 수는 아예 애시당초
없다.
아,
존재할 수가 없다. 앞으로도 계속 쭉. 알았지?
예.
분모가 0이 되는 거면 절대로 안 돼.
만약 미래는 막 나오면 어떡해요?
어디?
미래는 막 누가 발견해가지고 나올 수도 있잖아요.
네가 알아서 해. 네가 좀 해봐 그럼.
너가 발견해.
네가 좀 해봐. 자, 그랬어. 유리수의 정수, 정수가 아닌 유리수.
아닌수,
오케이?
네.
그 정수도 또 나나? 정수도 어떻게 나나? 정수도 어떻게 나나? 정수. 정수.
그, 양의 정수, 음의
양의 정수.
양정수, 0, 음의
정수, 영, 음의 정수.
0, 음의 정수.
정수,
양의 정수가 다른 말로 뭐야?
자연수,
옳지! 자연수. 이런 거야.
그렇죠.
알겠냐?
예.
정수가 아닌 유리수.
유리수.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야. 이 유리함수도 이거 다 갖고 있는 거야. 다항함수. 그 다음에 분수함수 다 갖고 있는 거야.
예.
유리함수에 다항함수도 있고 분수함수도 있고.
분수함수 있고.
그럼 분수함수는 이렇게 분모에 미지수가 들어있는 거. 이런 식으로 y는 어?
분수함수는 안 쪼개져요? 분수함수는 막 다 안 쪼개져요?
안 쪼개지냐고?
네.
어, 안 쪼갤래.
아, 저희 끝이에요?
안 쪼갤래. 됐어? 이렇게 미지수가 분모에 들어있는 수. 아?
예.
알았지?
네, 네.
됐지? 자, 이렇게 분수함수. 이거 그래프, 니네들 진짜 그래프 잘 그려야지.
그렇죠.
저 어떻게 그리는지 알아요.
잘 그려야지.
이렇게 그리는 거죠, 이렇게.
자, x분의 1. y는 x분의 1의 그래프. 자, 좌표평면 딱 그려놓고 우리가 대응표를 딱 해놓고 x, y, x가 1일 때 얼마?
I, 1.
1,
1. 1일 때 1 찍고 이렇게 찍는 거지.
2일 때 2 찍고,
2일 때 2일 때 2분의 1 찍고 이렇게.
2분의 1,
어?
어,
아,
2분의 1일 때 얼마?
2,
아, 그렇죠. 2죠.
2분의 1일 때 2 찍고. 아? 그래서 그래프 찍고 찍고 찍고
어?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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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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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많은 수들
아,
아,
하면 이렇게 그려지고
아,
음,
이쪽도 이렇게 그려지고 마이너스도 있단 말이야.
그려지고. 그렇죠. 아,
마이너스 1일 때 얼마?
1, 마이너스 1이요.
마이너스 1이요.
그렇지.
네네.
다 있는 거야, 값이.
그렇죠.
아, 아, 네, 무슨지 알겠어요.
음수 쪽에도 값이 있는 거야. 그래서 그래프가 1, 여기 1, 2, 3, 4인데 1, 3, 4분면에 그려지는 그래프야.
4, 3.
알겠니?
예.
아, 네.
이렇게 그려져. 이게 기본형이야. 선생님 항상 그래프 그릴 때 기본형, 기본형, 기본형 그렇게 얘기하지.
문형, 기본형.
기본형, 네.
맞지? 자, x분의 1의 그래프가 이거야. 그럼 x분의 2의 그래프는 이렇게 그리고 싶으면 그려. 그러나 기억을 하란 말이야.
그렇죠. 기억해야죠.
그래프의 기본형. 얘가 크다. 여기
네.
요 상수가 크다. 그러면 어떻게 돼? 크면 클수록 여기서 이렇게 크면 클수록 절대값이 얘가 클수록 절대값이 클수록 여기서 멀어진다.
더 작아져요.
이렇게 멀어진다.
아,
아,
알았어?
멀어지는구나. 아, 그렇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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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네.
멀어진다. 멀어진다. y는 x분의 2. 그 x분의 3의 그래프는 더 멀어진다.
더 멀어지죠. 그렇죠.
알았지? 더 멀어진다. 더 멀어진다. 이렇게. 더 멀어진다.
마이너스 똑같죠.
자, 마이너스는 이걸 일일이 다 해갖고 납득을 시켜야지 꼭 하냐?
아니요, 아니요.
납득이 안 돼도 알잖아. 그지요?
알죠, 알죠, 알죠.
마이너스는 2, 4, 4분면에 나온다고. 2, 4, 4분면에 그래프가
네네네. 2, 4, 4분이. 아, 네, 맞죠.
음수일 때는 이해가 안 되면 그려서 해라. 2, 4, 4분면에 x분의 1은 얘랑 똑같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맞죠.
맞죠, 맞죠, 맞죠.
2, 4, 4분면에 마이너스 이거는 얘 똑같지?
2, 4, 4.
네.
네, 좀 더 멀어져요.
그럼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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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이 똑같이 이렇게 이렇게 얘는 얘랑 똑같이 이렇게
아, 네, 맞죠.
그렇죠.
그려주면 된다. 그리고 지금 얘는 뭐가 중요하냐면 이걸 점근선이라고 그래.
자, 맞아요.
점, 점, 근접하는 선.
근, 선.
점근선. 점점 근접한다고 봐. 얘가 x값이 작아지면 작아질수록 얘가 여기에 접근하지.
예.
그지?
네, 맞아요.
그래서 요 x는 0. 이게 x는 0이다.
네.
x는 0이 점근선이야. 그리고 이 x값이 커지면 커질수록 이 선에 접근하지.
아, 네. 네.
네.
그래서 요거는 뭐야? 요거는 뭐야? y는 0.
Y는 0.
이걸 점근선이라고 그래.
아.
유리함수는 점근선만 알면 돼.
그렇죠.
점근선만 알면 돼. 알아서?
앱.
예.
자, 그렇게 하고 싶어.
이제 점근선 얘기가 나왔으니까,
점근선만 그리면 할 줄 알아. x분의 1의 그래프를. 그럼 머릿속에 x분의 1. 응, 응.
그렇죠.
에,
딱 생각. 그리면 돼. x축으로 이만큼.
이만큼,
띵띵띵띵띵띵띵띵 2.
예.
y축으로 얼마만큼?
한 만큼.
한만큼.
3만큼. 띵띵띵띵띵 3.
네.
이동했대. 그럼 점근선. 이게 점근선이야. 여기다가 x분의 1 아까 생각했던 거 있지?
예.
그거 근데 누가 시비 안 걸어.
네?
어?
왜요?
요거 폭 왜 그 정도니 하고 여기 지금 이게 표가 없기 때문에 대충 그리면 된다고.
아, 아하, 아,
이렇게 맞춰서 이렇게 이렇게.
음, 예,
알았지?
네.
됐어?
예,
이렇게 그리면 돼. 그래프 그리기 짱 쉽지?
네.
그지?
맞아요.
짱 쉬워.
짱 쉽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역함수. 우리가 역함 뭐를?
근데 어떻게 써요, 저거? 식 방정식 어떻게 써요?
아, 더 쉽지. X축으로 이만큼 그럼 얘네 이동했잖아.
예.
네.
X 대신에 x-2 여기다 집어넣고
마이너스 2. 네, 맞죠.
음,
y축으로 3만큼 걔는 여기는 그대로 써주는 거 알지?
야쏘. Yes, sir.
이렇게 끝!
아.
됐지요?
예.
자, 그 다음 이제 역함수 구하는 겁니다.
음.
와, 대빵 나왔다, 대빵.
자, 요거는
재밌겠다. 와우.
좀 적고,
대빵이 나왔어, 이제.
와우. 이거 제일 어려워, 나.
자, 오늘의 하이라이트 나왔다.
자, 오늘의 하이라이트 이까이 거 갖고 무슨 하이라이트, 역함수 구하는 거.
네. 네? <laughs>
자, 역함수 거의 역함수의 성질 갖고 그리던지 나중에 해주겠지만 y는 x의 대칭인 걸로 그리는데 이거는 딱 구하라고 그랬기 때문에 할 수 없어. 역함수 구하는 거 첫 번째 뭐라 그랬어? X에 관하여 정리해라.
네.
X에 관해서 정리해. X. 자, 얘가 x가 분모 분자 있는데 어떻게 정리해요? 아, 그럴 때는 한번 뒤로 한 박자 갔다가 다시 와야지. 요거 나누기지?
2보 전진이면 1보부터
그럼 넘겨서 곱해줘야지.
아.
이렇게. 됐어?
네.
그럼 x가 풀어줘야지 일단. Yx 마이너스
아니, 마이너스 2y는
2y는 2x
2y는
2x 마이너스
플러스,
2x 더하기 3.
3.
예.
됐지? X에 관해서 정리해야 돼.
네.
무조건. 그럼 x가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지.
X는
저기도 있어요. 네.
넘겨 일단. 그럼 y x로 묶어야 돼.
y
마이너스
y 마이너스 2는
마이너스 2는
2는
얘는 절로 넘겨.
2의 y, 2y 플러스 3.
2y 플러스 3.
됐지?
예, 예.
X 여기 있지?
네.
그럼 곱하기니까 얘는 넘어가면 나누기.
나누기 y 마이너스 2, 2y 플러스 3.
나누기 x y 마이너스 3.
됐지?
네. 그리고 어쩌고, 예.
X에 관해서 정리했지?
X, Y 두 개 바꿔요.
바꿔. Y는 x 마이너스 2분의 2x 플러스 3 끝.
2, 2x 플러스 3. 그렇죠.
됐니?
예.
그런데 꼭 써줘야 돼. 왜? 함수니까, 유리함수니까 정의역이 중요하다고.
네, 똑같아요, 근데?
똑같아?
근데 역함수가 똑같은데, 둘이?
똑같을 수도 있지 뭐.
에?
아, 그래요?
그래요?
아, 똑같을 수도 있어요?
자,
어허.
지금 하면서 식에서 뭐 잘못된 거 있어?
아니요.
없는 것 같아요.
없지? 자, 그럼 모는 0이면 안 돼? x가 2는 안 돼.
0. 2면 안 돼요.
이렇게. 알겠지? 자, 이거 그래프 그리는 거 설명합니다. y는 x-2분의 2x 더하기 3이지?
네.
네.
아, 자, 그래프 그리는 거 이걸로 지금 그때 했는데, 자, x-2 분모랑 무조건 똑같이 맞춰야 돼. x- 이렇게. 있지?
예.
그럼 무조건 얘랑 판을 똑같이 해야 돼. 앞에 근데 2가 묶어서 똑같이 해야 돼. 무조건. 무조건 맞춰.
어, 아, 네.
네.
어?
어. 아, 그리고, 아,
안 맞는데 어떻게 이렇게 해요? 그럼 맞춰야지, 이제부터.
그렇죠.
그렇죠.
이제부터. 자, 2x는 똑같고
플러스
플러스 7
마이너스
7.
해줘요.
예.
4가 들어갔지. 그럼 플러스 4 해줘야지.
예. 플러스 7.
그리고 원래 있던 거 써줘야지.
아, 예, 맞아요, 맞아요.
네.
그리고 자, X, 분모 얘랑 똑같지?
예.
근데 나 없을래요.
약분하고 그럼 2가 남지.
예.
네.
그리고 이거는 얘만 약분됐지 이거 할 땐 약분 안 됐으니까 무조건 써줘야 되지.
4.
x-2분의 7 됐냐?
아, 네.
그리고 자, 선생님 맨날 얘기하는 기본형. 기본형이 뭐야?
Y는 X분의 1,
Y는
x분의
7.
7.
7이 기본형이야. 알겠어?
네.
x분의 7이 기본형이야.
아,
아, x분의 7이면 좀 멀리 가겠네.
멀리 떨어져야죠.
그렇죠.
자, 점근선만 찾는다. x는 얼마? 2가 점근선.
네, Y는 2.
2, 디디디디디디디디디 2.
그렇죠.
y도
2.
2.
2가 점근선. 디디디디디디디디디. 알았냐?
예.
그렇게 하고 양수지.
예.
네.
멀리.
이렇게, 이렇게.
멀리.
알았어.
아,
이렇게. 됐니?
예.
네.
자, 그럼 이거의 역함수는 이제 안 구했어. 안 구했지만 역함수는 y는 x에 대칭시킨 그래프야.
그렇죠.
음.
근데 2,2가 거기 있잖아.
예.
네.
그럼 이거에 대해서 얘를 접어도
똑같죠.
똑같죠.
얘가 일로 가고 얘가 일로 오는 거니까 똑같아.
<laughs> 아, 그렇죠. 네.
그게 똑같은 거야.
아, 에,
알겠어?
아,
에.
그래서 바꿨는데 똑같은 함수네.
그렇죠.
그런 얘기야.
아.
음.
문제가 그래서 그렇게 되는구나. 알았니? 자, 요거 정리하고
앞뒤가 똑같네. 157, 1577, 1577.
지워 그럼.
끝!